보미야, 보미야. 힘들어. <laughs> 힘들어.
보미 힘들어. 보미야, 여기가 목표야.
보미야.
목표?
보미 그 별로 안 좋아하는데 보미라면 어떡하나.
목표?
보미야. 보미 좋아하는 아빠한테 와봐.
아빠 저 앞에 있네.
보미야. 보미 이제 앞으로 오려고 노력한다.
응. 오, 어, 어, 보미야.
다리 힘주는 거 봐. 보미야. 보미야, 뒤집자마자 이제 앞으로 가려 그래? 욕심도 과하다. 응, 원래 욕심이 있어요.
어, 어이구, 궁디 들썩거린다.
어이구, 힘 좋다. 보미야. 아이고, 이제 오래 버틴디. 음. <laughs> 힘들어.
아이고, 돌려줄까?
아이고, 이제 그만 여기까지.
돌려줄게. 잠깐만 있어봐요.
돌아가는 건 보미 혼자 돌아갔는데 되짚기는 아직 어렵지. 어, <laughs> 싫어요. 엎드리는 게 좋아요. 음, 그래 그래. 아이고. <laughs> 보미야, 넌 엎드리는 걸 되게 좋아하는구나.
보미 이제 선수다, 선수.
음, 엎드려서 이제 앞으로 가고 싶어. 팔을 빼야지. 팔을 빼 앞으로 가지.
팔 빼세요.
아까처럼 빼봐. 그래, 몸을 그렇게 해서 앞으로 와봐. 그렇지. 앞으로 오겠나? 연습만 해라. 응, 귀여워. <laughs> 보미, 그렇게 좀 놀고 있어. 이제 끈다. 안녕.